예, 반갑습니다. 민구랍니다. 예, 잘 주무셨나요? 저는 아주 푹 잘 잤습니다. 지금 여기 그 호텔 방 안입니다. 어저께 잘 도착해서 호텔 잘 와가지고요. 뭐 호텔 예약하는 것도 보여드렸는데, 호텔도 제 기대 이상으로 좋습니다. 가격대 대비해서 내부도 좋고요. 뭐 룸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친구도 하룻밤 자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화장실도 깔끔하고 일단 건물 자체가 깔끔합니다. 그리고 어저께 보셨듯이 그 루프탑 수영장이 아주 대박입니다. 밤에 너무 좋았어요. 예. 지금 이제 푹 잘 자고 일어나서 이제 아침 무료 조식이잖아요. 아침 조식을 먹으러 갈 겁니다. 예, 그래서 요거 한번 확인도 시켜 드릴 겸, 예, 일단 뭐 전부 다 좀 찍기는 그렇고요. 예, 대충 전경이 이렇습니다. 그림하고 거의 똑같습니다. 전부 다 좀 찍기는 그렇고요. 예, 대충 전경이 이렇습니다. 그림하고 거의 똑같습니다. 이 사이즈만 좀 작을 뿐이지 굉장히 시설도 깔끔하고 일단 친구가 되게 편하게 잘 잤어요. 예, 푹 잤습니다. 그래서 어제 뭐 저희는 잘 도착해서 좀 쉬다가 미케비치 해변 한번 좀 산책도 한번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저녁에 또 마사지 받고 또 먹고 푹 자고, 예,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시간으로는 지금 7시, 예, 2시간 차이 나거든요, 한국이랑. 예. 아유, 꼼지락님 반갑습니다. <laughs> 예. 제가 뭐 조금씩 그냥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찍어서 여기 자동으로 업로드가 되니까 이게 조금 연결이 안 되더라도 조금 이해 좀 해주시고 그냥 뭐 이렇게. <laughs> 예, 좋아요. 진짜 좋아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이렇게 그렇게 찬찬히 선택을 해서 제가 지금까지 실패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번에도 역시 잘 골랐고요. 예, 집사람도 아주 좋아라 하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지금 그 아침 식사가 무료거든요. 무료. 예. 날씨요. 오늘 날씨 되게 좋습니다. 지금 여기가 발코니가 있어가지고 룸 밖으로, 예, 이 밖에 발코니 보이실란가 모르겠다. 한번 보자. 일단 여기가 발코니가 있어요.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밖에 밖. 예. 쭉 전경 한번 보세요. 날씨 좋죠? 예, 날씨 좋습니다. 예, 날씨 좋고 어쨌든 그 아침이 무료라서, 예, 제가 이제 그 식사 무료 아침 식사 찍는 먹는 모습은 찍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. 다른 분들도 계시고 하니까 일단 식사가 대충 어느 정도 되는지는 저도 아직 못 봤습니다. 지금 이제 아침 먹으러 지금 올라가 있는데 같이 한번, 예, 가는 과정 가면서 호텔 내부도 대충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떤 거요? 습도 괜찮아요. 약간 뭐 그렇게 높지도 않고요. 적당히 하고 어저께 오후에 왔을 때 그렇게 덥지도 않고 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적당히 날씨도 적당하고 그렇게 햇볕 쨍쨍한 것도 아니고요. 뭐 여름 날씨인데 무덥고 그렇지는 않고 뭐 적당하게 좋습니다. 괜찮습니다. <laughs> 우리나라 지금 춥잖아요. 겨울 가까이인데 여기는 이제 한 늦여름, 쨍쨍한 여름은 아니고 약간 늦은, 우리나라 치면 약간 늦은 여름입니다. 그래서 적당하게 덥고 그래서 좋아요. 예. 그러면 지금 이제부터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뭐 뷔페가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. 예. 식사가 얼마나 좋을지 안 좋을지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가보시죠. 가면서 일단 호텔 모습도 한번 보시고요. 예. 고기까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Let's get it. 여기가 총 12층이에요. 건물이 12층인데 그냥 부티크 호텔이에요. 굉장히 큰 1급 호텔은 아니고 4성급 정도 되는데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습니다. 12층에 가면 그 수영장, 뭐 헬스장, 그다음에 마사지샵, 사우나, 뭐 작지만 있을 거 다 있더라고요. 예. 그다음에 이제 아침 식사는 2층이기 때문에.